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고향에 묘목 좀 심으러 들어왔습니다. 체리 몇 그루 하고 단감 몇 그루 하고 뭐 트위스트 블루베리인가 또 있더라고요. 그거 10그루 하고 해서 사왔는데 지금 밭에 와 있습니다. 앞에로다가는 개울이 있는데 이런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. 개구리가 뭐 지금 난리네요. 여러분 자연 소리도 좀 한번 들으시라고 일부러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 역시 고향에 오니까 자연이 살아있네요. 너무 좋죠. 깨구리가 추위가 오면 어떡하려고 벌써부터 이 난리를 치는지 조금 한쪽으로 걱정이 되네요. 여기 뭐 깨구리가 뛰어댕기고 난리가 났는데 사람이 오니까 또 물속으로 다 들어가네요. 벌써 저렇게 알을 뭐 잔뜩 살려놓고 시커멓게 알라놓고 있는 거죠. 벌써 저렇게 알을 뭐 잔뜩 나눴는데 어떻게 깨구리 알 한번 보시겠습니까? 빨리 가서 묘목 심어야 되는데 지금 해가 뉘엿뉘엿 쳐가지고 아휴, 벌써 이렇게 알을 다 나가지고 뭐 사람이 오니까 깨구리 소리가 그렇게 나더니 여기서는 뭐 몇 억 마리 깨구리가 나오겠네요. 뭐 얼마나 그냥 알을 싸질러 놨나, 뭐 바닥이 시커멓게 아주 쩔었네요. 쩔었어. 아따, 대단하네요. 원래 깨구리가 이렇게 알을 낳으면 그 위에 와서 좀 뭔가 여긴 다 부풀어가지고 지금 새끼 나오게 생겼죠? 올챙이 나오게 생겼죠? 이쪽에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. 깨구리가 뭐 지금 난리네요, 난리. 역시 시골에는 참 자연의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아이고, 여기 깨구리가 한놈 큰일 치르고서 지금 후들후들 떨려서 그러나 여기 풀속에 숨어 있네요. 힘들죠? 큰일 한번 치르고 나면 그 등치 좋은 암개구리한테 늘어붙어 가지고 삐쩍 말른 게 형 일 치르고 나면 남자들은 경험 있잖아요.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. 이해한다, 개구라. 어휴, 참. 이게 깨구리예요, 깨구리. 후들후들 힘도 못 써요. 지금 밤에 얼마나 일을 썼나. 어허.
참 자연은 경이로워요. 세상. 뭐 올해 이쪽 골짜기 뭐 나방이나 여러가지 애벌레 같은 거는 깨구리 이게 산란하면 뭐 다 잡아먹고 환경이 좋을 것 같아요. 하여튼간 부화가 얼지 않고 추위 와서 얼지 않고 부화 잘해서 올챙이가 무럭무럭 태어나서 깨구리가 되기를 빌어봅니다. 이상입니다.